우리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계속해서 어, 분이 어, 올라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가 어, 그렇게 정성을 다해서 헌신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갈라디아 교회를 세워놨는데 그들이 다른 복음이 그 안에 들어왔고 그리고 어, 사람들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복음을 쫓아가는 그 소식을 듣고 지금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에게 어, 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냐면 어, 하나님 우리 그 갈라디아서 일 장 칠, 팔 절에 나온 것 같이 다른 복음은 없다고 그러, 그러면서 다른 복음은 없, 없다고 얘기하면서 만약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이렇게 하는 그것이 천사라 할지라도 그는 어떻게 한다고요? 저주를 받을 거라고. 저주를 막 퍼부어 버릴 정도로 어, 이 복음 다른 복음이 없다. 내가 전한 복음만이 진짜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복음 그러면 무엇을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칠 대, 칠 대 연합. 그죠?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탄생, 고난, 죽음, 부활, 승천, 재림, 천년왕국. 여러분 복음 그러면 이 일곱 가지가 여러분 안에 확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서 복음의 끝자락은 뭐예요? 천년왕국이에요. 여러분 그 천년왕국, 우리가 새 예루살렘을 딱 초점을 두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샛길로 빠져버려요. 어, 금방 어떻게 돼요? 세상에 욕심이 들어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년왕국에 대한 정확한 우리 안에 이것을 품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의 물질, 어, 염려, 세상의 근심들, 그것이 어, 계속해서 우리를 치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날 오는 길에 사실은 선아자매랑 어, 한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 선아자매의 어, 꿈은 뭐라고요? 연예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그 강력한 사단이 쥐고 있는 자리가 어디예요? 연예인의 자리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 들어가려면 먼저 우리가 무엇을 제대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새겨야 될까요? 복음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만약에 이 복음이 없다면 돈 때문에 타협하게 되고 돈 때문에 내 영혼까지 팔아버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복음, 그 완성이 무엇이냐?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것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의 초점은 어디예요?
복음, 새, 새 예루살렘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인간이 얼마나 뒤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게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구약 성경을 보면은 뭐 한 번 하고 나면은 유월절을 만들어 놓고 또 저기 홍해를 건너고 난 다음에 그 건너고 나서 바로 열두 돌을 세우라고 그러잖아요. 왜냐하면 눈에 자꾸 뭔가를 보여야만이 인간이 믿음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는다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이 받은 은혜를 날마다 세어봐야 돼요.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이 어땠는지를 자꾸 기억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다가 잊어버려요. 내 첫 그 주님을 만났을 때 내가 얼마나 연약했고 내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고 나를 그냥 놔뒀다면 나는 정말 세상의 길로 들어갔을 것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 얼마나 고통스럽게 살았을 텐데 정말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을 복을 내가 세어보아라. 그것을 우리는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나의 삶에 대한 간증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다시 전달하면서 그걸 다시 한번 어, 새겨보는 것들, 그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의 사도 바울은 정말 어, 진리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들이 어, 숨어서 들어오는 사람들, 몰래 속여, 속여서 들어오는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냐? 이 복음이 변질돼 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다시 의로운 행위로 복음이 가버린다는 거예요. 사람은요, 어, 누구나 다 선악과를 따먹는 이후에 인간의 모습은 무엇이냐? 나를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구약의 성경에 이 인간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자꾸 인간은 어떻게 하냐? 자기의 바벨탑을 쌓으려고 그래요. 자기의 영역을 확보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자꾸 의로운 것들을 강조하다 보면은 어떻게 의로운 거를 보여줄 수가 있냐고요. 그럼 행위적인 것이 들어가야지 의로운 것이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신분이 올라갈수록, 우리가 그러니까 영적인 어떤 믿음의 성장으로 나아갈 때 반드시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되는 게 뭐냐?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에 자꾸 의식하게 되는 거예요. 앞에 나와서 말씀을 전해도 사람들이 시큰둥해 보이면 우울한 거예요. 말씀을 전했는데 우울해. 왜냐면 사람들이 아멘, 아멘, 할렐루야 막 이러면서 은혜 받았어요 막 이런 말을 하면 말씀을 전하고 아 그래 내가 좀 뭔가 했지 <laughs> 이렇게 되는데, 말씀을 막 전했는데 사람들 표정도 시큰둥하고 졸고 앉아있고 막 이러면 어 주여 음, 이게 뭡니까 막 이렇게 돼요. 왜? 누구에게 집중했어요?
나에게, 나에게 집중한 거예요. 나에게 집중해. 내가 뭔가 좀 했다는 성취감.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가장 위험한 게 성취감이에요. 만족감. 이거, 이 만족감이 내가 보여지는 어떤 성취감에서 오는 만족감. 이걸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정말 아무도 은혜 받지 않은 것 같은데도 그 누군가는 은혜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신기한 거는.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그런 것들, 어떤 율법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도록, 오늘 이 갈라디아 교인들은 오늘 얘기하잖아요. 삼 장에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왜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썼는지 삼 장에 우리가 딱 거기에서 정확하게 나오고 있어요. 한번 삼 장 일 절부터 우리 삼 절까지 읽겠어요. 시작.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이로냐. 너희가 이와 같이 어리석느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여러분, 어리석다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너희가 분명히 십자가에 그 못 박히신 것을 너희가 눈앞에서 밝히 보지 않았느냐. 그런데 누가 너희를 깨냐고 얘기를 하면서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것이 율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젠 육체로 망한다는 그것은 무엇이냐? 너희가 율법의 행위로 자꾸 간다는 거예요. 인간은 자꾸 눈에 보여져야 되고 뭔가 만져져야 되고 뭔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것이 우리 안에 인간의 죄성 안에 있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역은 누구의 사역이에요? 하나님의 사역인 거예요. 그리고 나는 서라 하는 자리에 그냥 서 있으면 되고 외쳐라 하면 외치면 되는 거고 그 결과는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근데 자꾸 하나님이 하려고 하는 걸 내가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녀와도 관계도 그러고 부모와의 관계도 그러고 어저께 우리 유빈 간사가 얘기한 것 같이 우리 기도 제목 할 때도 내가 하려고 하니까 아버지를 위한 기도가 힘든 거야. 근데 그것은 아버지가 바꿔야 되는 거야. 사람의 마음을 누가 바꿔요? 아버지가 바꾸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을 하나님 앞에 맡겨버리면 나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우리는 무슨 기도든 다 가능한 거예요. 왜냐면 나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은 어때요? 가능하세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세요. 하나님은 못할 일이 없으세요. 아멘. 여러분, 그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나라를 통치하고 바벨론을 통치하면서 우와 이 모든 걸 내가 했어 하는 그 순간 그의 영이 어떻게 해요? 그의 지혜가 하나님이 걷어가 버리셨어요. 여러분, 하늘의 지혜, 우리의 인간에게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 역시도 여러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여러분을 미련하게도 할 수가 있고 지혜롭게 할 수도, 여러분의 생명을 가져갈 수도 있고 여러분에게 생명을 줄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높이시기도 하고 여러분을 낮추기도 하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하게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건 하나님의 영역인 거예요. 어. 내가 지금 하나님 너 지금 가난한 삶으로 너 일 년 동안 훈련 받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훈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싫어요. 왜 제가 가난하게 훈련 받아야 돼요? 싫어요. 여러분, 그 반드시 그 과정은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그 과정이 없다면 우리는 물질이, 물질을 다스릴 수 있는 청지기가 될 수가 없어요. 훈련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부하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물질로 인해서 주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들이면 반드시 가난한 시간들이 있어요. 가난한, 가난해봐야만이 아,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야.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이제는 없는 거야. 그래서 정말 타협점이 딱 왔을 때 절대 타협하지 않아요. 그래, 이 물질은 내 것이 아니었고 그건 하나님의 것이었어. 그리고 거기에서 사단의 밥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렇게 어, 우리의 원죄는 무엇이냐? 자꾸 행위로 가요. 자꾸 누구에게 뭔가 보여주고 싶어요. 이야, 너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헌신했더니 진짜 좋은 직장에 들어갔구나. 그리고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내가 주를 위해서 살아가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싶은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안 보여주는, 못 보여주는 거야. 왜냐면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새벽에도 가고 밤에도 갔는데 야, 월급이 제로면 되겠냐? 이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눈도 신경이 쓰일까요? 안 쓰일까요? 쓰여요. 왜냐면 뭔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데, 그런데 다른 사람은 그것보다 뭐를 보냐면, 야, 쟤 제로인데 월급을 하나도 못 받는데 저렇게 밝을 수가 있어? 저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쟤 또, 또라이야? 도른 거야? <laughs> 여기서 더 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더 큰 은혜. 아니, 제가 어떻게 뻔뻔, 제 창피하지도 않게 어떻게 직장에 출근을 안 해? 제 안에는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여러분, 여기서 사람들이 놀라고 뻥, 뻥, 뻥 떨어지는 거지. 여러분, 잘 되고 축복받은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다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가 있지만 안 됐는데도 저 사람이 실족되지가 않고 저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자기의 길에 그 걸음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걸어간다면 여러분, 그곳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인간이 질병이 걸렸는데 아픈데 우리 오히려 사람들이 가가지고 얼마나 어머나 세상에 암이 걸려서 아니면 무슨 저기 결함이 있어서 이 고통 가운데 있는데 그 사람이 오히려 아, 주님이 나를 구원하신 거 그 하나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심방 갔던 모든 사람이 다 은혜 받고 와버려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진정한 은혜, 진정한 감사가 무엇이냐? 없을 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돈 있는 사람이 헌금 많이 할 것 같죠? 절대 아니에요. 살 없는 사람들이 헌금을 더 많이 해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그 두 엽전, 두렙돈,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여인의 헌금을 하나님 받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부자가 막, 어, 막 이렇게 하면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막 자기가 집을 팔아가지고 주를 위해서 드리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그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주님이 데려가 버리시잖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정확하게 아셔야 될 것은 진짜 어려울 때 그때 감사를 하는 자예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요 반드시 그 시간 가운데 집어넣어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집어넣어야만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보게, 내 자신이 나를 보게 되고, 아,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도 우리의 믿음을, 와, 얘 믿음이 있구나. 그것이 바로 요, 욥이었던 거예요. 욥. 어, 사단이 와가지고 욥을 시험할 때, 응, 뭐라고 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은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은 욥의 그 고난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욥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 너무해요. 욥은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아주 싫어, 뭐, 뭐 아주 요만한 틈도 저기 보이지 않을 정도로 모든 제사들을 다 드렸는데, 자녀들을 위해서 다 드렸는데 하나님 자녀들을 싹 쓸어가 버리고 재산도 싹 쓸어가 버리는 그 하나님 너무 잔인해요 라고 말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새 예루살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우리의 목적지가 새 예루살렘이면 자녀들을 싹 데려갔는데 어디로 데려갔어요? 천국으로 데려갔어요. 그럼 그 자녀들은요, 천국에 가서 할렐루야 해요. 떠나버린 부모의 마음은 아프겠지만 그 자녀는 지금 어디가 있어요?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렐루야, 감사해요 하나님. 나를 빨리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어차피 이 땅은 뭐예요? 고난이요, 저주요, 엉겅퀴예요. 어, 수고하고 애써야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이 있는 사람은 우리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슬퍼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욥에게 고난을 줬잖아요. 그러고 나서 욥이 뭐라고 고백해요? 마지막에 내가 주님을 눈으로 보는 것 같이. 할렐루야. 여러분, 날마다 주님을 눈으로 보고 산다면 여러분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 물질, 그 재산들, 그 훈련 과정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다시 주셨어요, 안 주셨어요? 다시 자녀들을, 열세 명의 자녀를 줬고, 그리고 또 그에게 모든 잃었던 그 재산보다 더 많은 재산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뭐를 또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는 모세와 같은 삶을, 모세도 하나님과 하나님 얼굴을 대면하며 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것이 이 땅에서 가능하다니까요. 이 땅에서 천국과 같은 삶이 가능하다니까요. 그것이 언제예요? 고난을 통과한 다음이에요. 고난을 통과하지 않으면 우리 안에 있는 이 불순물이 빠져버리지를 못해요. 불순물. 여러분, 그 금이 정금이 되기까지 계속해서 풀물불에 한 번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계속 들어가서 그 불순물을 깨끗이 만들어버리는, 여러분을 정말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가는 것은 고난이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고난으로 여러분을 온유하고 겸손한 자로 하나님 세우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율법의 행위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아멘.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어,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런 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그 교인들에게 그냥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또 사절부터 읽겠어요. 시작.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나 혹은 듣고 믿음에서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만이 구원에 이른다는 것이고, 또 믿음으로 사는 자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유업을 얻어요. 그 아브라함의 유업은 뭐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 너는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어. 너는 축복이라는 거예요. 너를 통해서 많은 자들이 축복을 받을 거라는 거예요. 그 축복이 뭐예요? 복음이에요. 우리는 자꾸 축복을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 물질로 생각해요. 우리가 명예로 생각해요. 무슨 성취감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 축복을 받아야 돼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내가 돈이 벌지, 벌리지 않고 내가 명예를 쌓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 다 신앙생활을 뒤돌아가 버리든지 대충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아브라함의 축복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열방이 주를 보게 하는 축복이고 그 축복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또 읽겠어요. 어, 팔 절부터 읽겠어요. 시작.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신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율법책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어떻게 돼요? 저주 아래 있어요. 그렇다면 율법책으로 행할 수 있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 빼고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율법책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없어요. 결국은 뭐예요? 다 저주라는 거예요. 율법으로 달려가는 것은 저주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달려갈 것은 그 율법이 아닌 은혜라는 거. 그게 우리에겐 너무나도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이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어요. 이 장 십육 절 다 같이 읽겠어요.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정확하게 얘기해요. 율법으로는 의롭다 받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계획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셔야 되는 거. 왜 율법으로 설사 율법을 지켜 행한다 할지라도 피의 그 대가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와서 죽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었어요. 어, 설사 우리가 율법을 지킨다 할지라도 이것은 하나님의 그 어, 설계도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죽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믿음의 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심기 위해서 누구를 선택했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선택한 한 사람 아브라함을 선택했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을 선택한 거예요. 그는 갈대 우르 사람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내가 왜 이스라엘 종교를 믿냐? 그 성경을 모르니까 모르면서 용감한 거예요. 무식이 용감하고 결국 무식이 너희를 망하게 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 영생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과 그를 그가 보내신 자를 아는 것이 영원한 생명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정확하게 말씀을 알아야 돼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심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셨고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혈통을 이어가게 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그 아브라함의 혈통이 돼버렸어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있어요. 그러나 그 삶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부하게도 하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예수를 믿자마자 그냥 고난 속에 들어가 버리는 사도 바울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그 고난의, 고난을 뭐라고 성경은 말하냐? 영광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직 영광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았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고난은요 영광이에요. 고난은요 통과할 때마다 여러분 안에 배지가 붙어요. 와, 얘는 이 배지 저 배지 이러면서 배지가 붙어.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거 한번 영적으로 보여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저는요 막 기도하는데 하나님 저한테 갑옷을 입혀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 영적인 세계 안에서 여러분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 안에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요 이제는 세상이 우리에게 유혹하는 게 뭐냐? 세상의 염려와 물질의 유혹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유혹, 세상의 염려, 세상의 염려를 주는 거예요. 아, 돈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살지? 아, 이걸 어떻게 꺼맞춰서 살지? 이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은 쌀을 퍼가지고 다니면서 광야를 돈 게 아니에요. <laughs> 광야를 어떻게 돌았어요? 하늘에서 만나가 매일 내려졌어요. 여러분, 막 이렇게 싸가지고 와, 이거 먹을 거 이만큼은 있어야 되고 내가 한 달 살려면 이만큼 있어야 되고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아니라 매일 하늘의 양식을 구하는 거예요. 그것이 영의 양식, 육의 양식 다 동일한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렇게 없을 때 하나님을 체험하는 체험을 할 수 있지, 있을 때 무슨 하나님의 체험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에게 광야를 돌 때 하나님이 싹 아무것도 없게 하신 이유는 하늘을 바라보게 하신. 그 시간은 누구를 바라봐야 돼요? 하늘을 바라봐야 돼요. 아멘. 주님을 바라봐야 될 시간. 고난의 시간은 누구를 바라봐야 빨리 통과되느냐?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의 환경 처지 바닷속을 딱 쳐다보니까 어떻게 해요? 물속으로 확 들어가 버리잖아요. 순식간에 들어가요. 사단은 순식간에 여러분을 확 채가버린다. 마음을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누구를 바라봐야 돼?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이 사단이 생각으로 스며들 때 어떻게 해요? 단칼에 말씀으로 잘라버려요. 음, 단칼에 잘라버려요. 어, 단칼에 잘라버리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 계속해서 주님을 바라보고 이 모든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을 쓰실 수 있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고난 속에서 그런 사람들이 키워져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지금 모든 상황들, 여러분 지금 훈련 받을 때예요. 젊을 때 훈련 받는 거 너무 감사한 거. 아멘. 뺑뺑이 돌다가 나이 들어서 어, 훈련돼가지고 얼마나 주를 위해서 사용되겠냐고요. 여러분 젊은 청년의 시절에 정말 훈련 받으면 그 나머지 모든 시간을 정말 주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해봐요. 하늘의 상급이 달라요. 아멘. 하늘의 상급이 다르고 집이 달라요.
할렐루야. 정말 여러분 기대하겠어요. 하늘나라 가서 우리가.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절대로 율법으로 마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남에게 보여지거나 남에게 자랑하는 거 절대 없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입을 열리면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입을 열면 근심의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입을 열면 예수 그리스도. 아멘. 내가 사나 죽으나 누구를 위해서? 주를 위해서 사는 거야. 내가 먹는 것도 주를 위해서, 내가 잠자는 것도 주를 위해서, 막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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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할렐루야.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안에 마음에 있는 모든 근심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멘. 여러분 안에 지금 받는 그 모든 육체의 고난, 모든 영적인 고난, 이 모든 고난 예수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각자에게 깨달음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목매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할 수 없는 것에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는 주님의 그릇입니다. 주님이 사용하고자 하는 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것들 하나님 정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거룩한 그릇으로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남을 미워하는 마음, 또한 하나님 서로 비교하는 의식들, 하나님 이를 다 단칼에 잘라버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